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 지금 당장 전쟁터로 떠나게 된다면 어떤 무기를 갖고 가실 건가요? 간지나는 검? 길이에서 절대 우위인 창? 힘과 공포의 상징 도끼? 음, 무기들도 중요하지만 저라면 방패부터 챙겨가겠습니다. 왜냐면 전쟁터에서 무기나 갑옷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방패거든요. 동의하시기 힘드시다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랑의 무기사전 시리즈의 일곱 번째 무기, 바로 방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패라는 무기의 특성을 이해하기 위해 방패의 특징과 장단점, 그리고 그 종류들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방패의 특징. 여러분, 인류 최초의 방패는 과연 어쩌다 탄생하게 되었을까요? 왠지 석기시대의 여러 부족들끼리 전쟁을 하다가 우연히 만들어졌을 것만 같은데요. 의외로 방패는 전쟁이 아닌 사냥 때문에 탄생했다고 합니다. 당시는 모든 인류가 수렵을 하며 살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인구가 적었고 그만큼 다른 사람들과 마주칠 일도 드물었죠. 그렇다 보니 전쟁은 거의 없었고 있다고 해도 부족들 간의 작은 전투들이 고작이었습니다. 때문에 전쟁용 무기보다는 생존을 위해 매일 해야 했던 사냥용 무기가 더 많았죠. 당시 사람들에게 적이란 대부분 맹수들이었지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방패가 바로 사냥에 꼭 필요한 도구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엥? 사냥에서 방패를 쓴다고요? 아니, 어떻게요? 바로 이렇게요. 당시 인류는 주로 두 가지 방법으로 사냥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사냥감이 지칠 때까지 쫓아가 잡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몰래 숨어있다 활이나 창을 던져 잡는 방법이었죠. 사냥감이 지칠 때까지 쫓는 방법은 너무나도 힘들고 원시적인 방법이었으니 숨어있다 급습하는 방법이 더 선호되었겠죠? 하지만 사냥감 근처에 늘 나무나 바위, 수풀 같은 엄폐물이 있었던 것은 아닌 법. 이에 인류는 자신들의 몸을 숨길 커다란 가림막을 만들어 그 뒤에 숨었는데요. 이 가림막이 바로 인류의 첫 방패였을 것이라고 합니다. 사냥용으로 시작된 방패는 인류가 농업을 시작한 뒤로도 줄곧 애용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방패가 모든 방어구들 중 가장 효율적이었던 녀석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음, 갑옷이나 투구도 있는데 방패가 더 효율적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방패는 갑옷보다 더 효율적인 방어구입니다. 왜냐면 방패에는 갑옷에는 없는 수많은 장점들이 있거든요. 어떤 장점들이냐고요? 방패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높은 방어력이었습니다. 방어를 위해 만들어진 무기니 당연히 방어력이 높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갑옷과 비교하면 그 결이 조금 다릅니다. 갑옷의 경우 착용자의 몸에 딱 달라붙어 있다 보니 아무리 좋은 갑옷으로 적의 공격을 막아도 그 충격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방패의 경우 착용자의 손에만 달려있고 몸에서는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충격이 덜 전해졌죠.
또 적의 공격을 흘려보내는 방법을 주로 썼기 때문에 충격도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갑옷은 자신의 몸에 맞는 것만 사용해야 했지만 방패는 자신의 몸 크기와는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었죠. 그리고 갑옷은 통기성과 원활한 움직임을 위해 겨드랑이나 사타구니 같은 취약 부위가 존재했지만 방패의 경우 크게 만들어 뒤로 숨기기만 하면 되니 그런 문제들로부터 자유로웠습니다. 방패의 두 번째 장점은 사기 진작 효과였습니다. 인류는 예부터 너나 할 것 없이 방패에 다양한 그림을 그려왔는데요. 방패에 주술적 의미가 담긴 그림을 그리거나 장식함으로써 전사들의 사기를 끌어올렸습니다. 혹은 무서운 그림을 그려 적에게 공포심을 심어주기도 했고요. 이외에도 방패는 훈련이 덜 된 미성숙한 병사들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주기도 했는데요. 이런 병사들이라도 방패를 들고 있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웬만한 공격은 다 막아낼 수 있었죠. 또 방패로부터 자신이 보호받고 있다는 안도감에 더욱 용기를 낼 수도 있었고요. 더 나아가 방패는 훈련이 딱히 필요 없는 무기였습니다. 그래서 미성숙한 병사들의 전력을 끌어올리는데 특히 안성맞춤이었죠. 이는 동시에 갑옷의 부족한 방어력을 보완해준다는 장점이기도 했습니다. 예전엔 갑옷 보급률이 낮아 하급 병사들은 갑옷을 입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병사들은 방패를 들어 갑옷의 부재를 보완했죠. 그렇다 보니 갑옷 보급률이 가장 낮았던 고대가 방패의 전성기였고, 이후 갑옷이 발전할수록 방패는 인기를 잃었죠. 방패의 세 번째 장점은 바로 방패벽이었습니다. 방패벽이란 말 그대로 방패를 든 병사들이 진영을 이루어 여러 개의 방패로 하나의 커다란 벽을 만드는 것이었는데요. 빈틈없이 촘촘하게 벽을 쌓았기 때문에 보병 전술 중에선 거의 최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대 그리스와 로마군이 이 방패벽으로 세계를 제패했죠. 하지만 이들에 대해선 나중에 자세히 이야기해볼게요. 방패의 네 번째 장점은 바로 방패치기였습니다. 방패는 방어를 위해 고안된 무기이긴 했지만 때에 따라서는 공격도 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적이 방패 앞에 다가섰을 때 방패를 세게 밀어 적을 넘어뜨리거나 밀어낼 수도 있었죠. 또 방패의 모서리 부분은 대개 철제로 마감되었는데 이 부분으로 적을 칠 수도 있었고요. 그래서 아예 방패의 가운데나 모서리에 가시나 날을 달아 찌를 수 있게 만든 것들도 많았습니다. 심지어는 방패에 화승총을 단 경우도 있었고요. 다만 방패는 애시당초 방어를 위해 만들어진 무기였기에 방패로 공격을 한다는 것은 그리 효과적인 방법은 아니었습니다. 때문에 공격용 방패들은 별다른 인기를 끌지 못하고 금세 사라졌죠.
방패의 다섯 번째 장점은 공성 무기로의 활용이었습니다. 방패는 공성 무기로도 활용이 가능했는데요. 공성전에서 적의 화살과 총탄을 막는 것이야 뭐 당연했으니 두말할 것도 없고, 커다란 방패 여러 개를 땅에 박아 가벽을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또 방패 여러 개를 층층이 쌓아 사다리로도 쓸 수도 있었죠. 그러나 방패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뭐니뭐니 해도 역시 저렴한 가격에 있었습니다. 인류 역사 내내 방패는 대부분 가죽이나 나무 등 값싸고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만들어졌습니다. 왜냐하면 방패는 방어가 목적이니까요. 에? 방어가 목적이면 엄청 좋은 재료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방패는 말 그대로 방어가 목적인 도구입니다. 그런데 방어란 뭡니까? 적의 공격을 고스란히 받아낸다는 거잖아요. 그러니 방패는 쓰면 쓸수록 쉽게 망가지는 물건이었습니다. 그러니 방패를 아낄 필요가 전혀 없었죠. 그렇다 보니 예식용 방패가 아닌 이상 실전용 방패들은 대개 한번 쓰고 버릴 일회용이었고, 이 때문에 값싼 재료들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값싼 재료들이라고 해도 방패로 쓰기엔 충분한 방어력을 내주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나 장점 가득한 방패에는 과연 어떤 단점들이 있었을까요? 방패의 가장 큰 단점이라면 역시 크고 무겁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방패는 크고 두꺼울수록 방어에 유리했기 때문에 그만큼 휴대성은 안 좋았습니다. 그렇다 보니 방패를 갖고 다닌다는 것은 그야말로 가장 큰 스트레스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설상가상으로 당시에는 도로나 운송수단이 발달하지 못했으니 방패를 악으로 깡으로 직접 들고 다녀야 했죠. 또 방패가 크고 무거우면 오래 들고 있기도 자유자재로 부리기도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큰 방패는 아예 바닥에 내려놓고 사용한 경우도 많았고, 방패를 목이나 몸통에 걸어 싸우기도 했다네요. 방패의 두 번째 단점은 한 손을 완전히 포기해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방패를 들게 되면 그 손은 오로지 방패만 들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자연스레 양손 무기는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게다가 왼손으로만 방패를 드니 무기를 든 우측면은 방패가 전부 가리지 못해 방어에 취약해진다는 단점도 있었죠. 또 방패는 전방밖에 가리지 못해 좌우나 후방은 아예 방어가 불가능했는데요. 이 때문에 방패를 등에 매는 경우도 많았고 입는 방패도 있었다고 하네요. 방패의 세 번째 단점은 적의 무기에 맞는 방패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방패라고 하면 왠지 다 거기서 거기 같고 제일로 큰 놈 하나 구해서 다 막아버리면 될 것만 같죠? 하지만 방패라고 해서 다 같은 방패가 아닙니다. 각각의 방패는 그 모양과 크기, 재질에 따라 전부 다 달랐는데 그 이유는 적의 공격이 어떤 형태냐에 따라 필요한 방패가 달랐기 때문이었습니다. 또 사용자가 누구냐에 따라서도 방패의 모양과 크기가 결정되었죠. 때문에 방패라고 해서 아무거나 들고 가선 안 되었고 각각의 전투 상황에 맞는 다양한 방패가 필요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나 훌륭한 방어구인 방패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고 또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세계의 다양한 방패들에 대해 지금 한번 알아봅시다. 방패의 종류. 방패는 주로 그 모양과 재질, 크기에 따라 분류되곤 하는데요. 우선 재질부터 살펴보자면 방패는 크게 가죽, 나무, 금속 이렇게 세 가지 재료로 만들어지곤 했습니다. 이 중 가죽 방패가 인류 최초의 방패였는데요. 이는 석기시대에는 인류가 매일 사냥을 했기 때문에 가죽이 가장 흔한 재료였기 때문이었죠. 또 가죽 방패는 나뭇가지와 가죽만 있었으면 되니 만들기도 쉬웠고요. 다만 이런 가죽 방패는 너무나도 원시적인 형태였기 때문에 석기시대에는 효과적이었을지는 몰라도 금속 무기에는 굉장히 취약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죽 방패는 문명사회에 접어들어선 거의 쓰이지 않게 되었죠. 가죽 다음 많이 사용된 방패 재료는 바로 목재였습니다. 목재는 석기시대부터 근대까지 줄곧 방패에 가장 인기 있는 재료였는데요. 목재는 어디서든 구할 수 있었으며 가공이 쉬웠고 단단하면서도 가벼워 여러모로 알맞았습니다. 목재로 방패를 만들 땐 주로 여러 개의 나무판을 가로로 놓은 뒤 철이나 가죽 등으로 이어붙여 만들었는데요. 하나의 목재를 통째로 사용하지 않고 여러 나무판으로 이어붙여 만든 이유는 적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기 위해서였습니다. 방패가 하나의 나무판이라면 살짝 금만 가도 그 결을 따라 방패 전체가 빠르게 갈라졌습니다. 그럼 그때마다 새로운 통나무를 구해 처음부터 다시 깎아야 했는데 그건 굉장히 귀찮고 비싼 일이었습니다. 반면 여러 개의 나무판을 이어붙인 방패라면 어느 한 부분이 파손되더라도 다른 부분까지 금가지 않았고 해당 부분만 교체하면 됐죠. 또 위급할 때는 다른 방패의 온전한 부분을 가져다 교체해도 됐고요. 무엇보다 커다란 통나무 하나를 그대로 가공한 일은 쉽지 않았고 온전한 통나무를 구하기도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작은 나무판들은 어디서든 구하기도 쉽고 가공도 쉽잖아요. 그러니 이렇게 만드는 게 훨씬 좋았던 것이죠. 이 밖에도 방패는 짚이나 나뭇가지 같은 다양한 재료들로 만들어지기도 했는데요. 왠지 짚이나 나뭇가지를 엮어 방패를 만들었다고 하면 어감상 굉장히 약할 것만 같은데 의외로 강했다고 합니다. 그 방어력이 가죽 방패는 월등히 뛰어넘었고 목재 방패와도 견줄만 했다고 합니다. 또 재질이 재질인 만큼 굉장히 가벼웠으며 제작도 쉬웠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일본인들처럼 다다미판이나 대나무 다발을 방패로 사용한 경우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일본에선 위급 상황 시 건물의 대문이나 다다미 문을 떼어 방패로 쓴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재질 외에도 모양과 크기로도 방패를 나눌 수 있는데요. 방패를 분류하는 명확한 기준은 없지만 크기로는 주로 대중소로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소형 방패들은 그 크기가 너무나도 작아 얼핏 보면 아니 대체 이런 작은 방패로 뭘 막을 수 있는 거지? 기왕 들 거면 제대로 된 걸 좀 들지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의외로 이런 소형 방패들은 전 세계적으로 오랫동안 애용된 유용한 방패였습니다. 왜냐면 방패를 든다는 것은 기동성을 잃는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이런 작은 방패는 기동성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누가 대체 왜 이런 작은 방패를 썼을까요? 이런 방패는 주로 날씨가 더운 지역들에서 애용되었는데요. 아무래도 날씨가 덥다 보니 큰 방패를 들고 다니기엔 체력 소모가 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날씨가 덥다는 것은 그만큼 두꺼운 갑옷도 입지 못한다는 뜻이었기 때문에 부족한 갑옷의 방어력을 보완하기 위해서라도 방패는 더더욱 필요한 존재였죠. 다만 이런 소형 방패들로는 적의 화살이나 대형 무기들은 막지 못했기 때문에 주로 적의 근접 무기들을 막았고 가급적 적의 공격을 흘려보내며 막았다고 합니다. 또 손이 바쁜 기병이나 궁수들이 활과 함께 장비하기도 했고요. 음, 근데 이렇게 볼품없고 작은 방패라도 굳이 들었던 것을 보면 확실히 방패라는 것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컸나 보네요. 중형 방패는 우리가 흔히 방패하면 떠올리는 거의 대부분의 방패 크기들입니다. 그래서 중형 방패는 너무나도 다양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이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하나씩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게요. 대형 방패는 방어 시 사람의 머리부터 정강이까지 전부 보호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였는데요. 이들은 크기가 워낙 컸기 때문에 사람이 직접 들고 싸우는 경우도 있었지만 땅에 박아놓고 싸우거나 아예 입고 싸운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대형 방패들은 그 크기에 걸맞게 주로 방패벽을 이루는 데 쓰였는데요. 로마의 스큐툼처럼 귀갑진을 짜기도 했고 유럽 석궁병들의 파비스나 일본군의 다케타바처럼 궁수들의 엄폐물이 돼주기도 했습니다. 또 고대의 많은 전사들처럼 방어구를 입지 않은 병사들이 방어력을 극단적으로 높이기 위해 이런 대형 방패들을 들곤 했죠. 다만 대형 방패는 크고 무거워 휴대성이 떨어졌고 많은 근력을 필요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예 가볍게 만들어 직접 들고 다니거나 아예 무겁게 만들어 수레에 싣고 다녔죠. 이처럼 휴대성과 기동성이 최악인 무기이긴 했지만 그래도 방어력 하나만큼은 끝내줬고 방패병이나 공성용으로도 쓰기에도 탁월했기 때문에 중요한 전략 물자로서 오랫동안 애용된 방패였죠. 이 밖에도 방패를 모양별로 구분하자면 원형부터 시작해서 타원형, 사각형, 오각형, 반달 모양, 연 모양, 하트 모양, 별 모양 등등 다양한 것들이 있었는데요. 이 중 원형 방패가 가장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방패가 원형이면 어느 부분으로 공격을 막던 균일하게 막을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가로로 긴 방패는 위아래로 노출이 심했고 세로로 긴 방패는 좌우 노출이 심했습니다. 또 원형 방패는 메고 다니거나 방향을 전환하기에도 걸리는 부분이 없어서 좋았습니다. 반면 위아래가 긴 방패들은 다리에 쉽게 걸렸고 그만큼 방향 전환이 불편했죠. 그리고 좌우로 긴 방패들의 경우 무기를 든 오른손 사용이 불편했고요. 하지만 무엇보다 원형 방패의 장점은 시야 확보에 있었습니다. 방패란 방어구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시야를 가리는 장애물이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방어를 위해 든 방패가 오히려 시야를 가려 방어를 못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았죠. 이 때문에 방패 위쪽에 시야 확보를 위한 홈을 판 방패들도 있고 아예 반달형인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대에는 아예 투명한 재질로 방패를 만들기도 했고요. 그런데 원형 방패는 모서리가 없이 둥그니 그곳을 통해 시야 확보가 쉬웠습니다. 이 밖에도 창을 꽂기 위해 홈이 파여있는 방패도 있었고 화승총이 달린 방패도 있었는데요. 이처럼 특이하고 재밌는 방패들에 대해선 나중에 하나씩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인류 최초이자 최고의 방어구, 방패에 대해 한번 알아봤는데요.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단순한 판때기인 줄로만 알았는데 이처럼 다양하고 복잡한 무기였는지 모르셨죠? 그런데 방패를 알아봤으니 갑옷을 빼놓으면 섭섭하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갑옷의 특징과 장단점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모랑의 무기사전, 방패 갑옷 이 편에서 계속.